십 센티미터를 갖고 십팔 센티미터로 늘릴 수 있는 게 그게 노력인 겁니다.
아,
삼시세끼 먹을 수 있을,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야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
아, 나 이 한복 정말 제 채널 신청해 주시는 여러분, 평복을 입어도 몸빼를 입어도 본인들만 잘 되게만 해주면 되잖아.
네,
그래 안 그래?
네,
옷이 무슨 거죽이 중요한 거라고 속이 중요하지. 죽겠습니다. 내 이 감정, 이 지금 대표님이 이 한복 입으라는 거에 내가 어울리지도 않은 한복 할머니 같다 소리 들어서 혈압 오릅니다.
네,
이거 편집하지 마시고 그냥 내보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엄지보살입니다.
조금 이르긴 하지만은 이천이십이 년도 임인년에 요 띠 분들은 정말로 좀 기대해 볼 만하다라는 띠가 있을까요?
네네. 있죠.
네.
토끼띠들이 거의 전반적으로 그러고, 용띠들이 삼재지만 용띠들이 거의 전반적으로 이동들이 많다는 거.
음, 근데 그 이동이 네.
좋은 이동이죠. 용띠들은 아마 제가 알기로는 시은이 넘어가는 용띠분 빼고는 나머지 분들은 복삼재로 들어오지 않을까요? 정말로 복삼재로.
오, 오,
돼지띠나 양띠분들, 소띠 이런 분들은 뭐 요즘 이 어려운 시기에 백 퍼센트 운은 다 정말 개뽕 같은 소리고 그냥 대운도 개뽕 같은 소리인데, 이천이십일 년도에 늦었던 그런 것만이라도 이천이십이 년도에 해결을 한다면 그게 대박이지.
네, 네, 네. 음, 어,
달래 대박입니까? 무슨 떼돈을 줘서 로또를 맞아야 대박이 아니라 내가 힘들었던 걸 어느 정도 해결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대박입니다.
그쵸, 그쵸. 아,
자, 이 사람이 빚이 삼천만 원인데 예를 들면 지금 이제 어느 무속인 집에 갔더니 구슬하라는 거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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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무속인이 백 퍼센트 장담하지 않는 한 이 사람이 삼천에 돈도 없는데 또 괜찮다고 하니까 빚을 졌어.
네, 네,
그쵸? 그리고 구슬했는데 돌아오면 다불이야.
네.
절대 빚이 있거나 돈이 있는 사람들은 아무리 어떤 현욕이라고 돼도 구슬해서는 안 됩니다.
어, 네, 네, 네,
더 빚이에요, 그게. 그냥 오히려 빚져서 굿할 돈 있으면 있는 돈을 그걸로 어떻게 활용해서 내가 갖고 있는 빚을 까는 게 옳습니다.
네. 음, 이게 그러면은 선생님 말씀하시는 게 이게 뭐 대박띠 막 이런 띠들을 이제 뭐 이렇게 언급들을 하시는데 그러면은 이 기준이 조금 틀린 거네요.
네네. 예. 그렇죠. 물론 있어요, 대박띠. 근데 그분들이 내가 저번 날에 얘기했듯이 뭐 정치 얘기도 마찬가지예요.
네,
똑같아. 내가 지금 얼마나 있는 걸 가지고 빚을 까는 게 문제야. 그리고 만약에 이천이십일 년도에 너무너무 힘들고 정말 돈도 안 되고 했어.
네, 네,
그런데 그분들이 가게 문을 열었더니 어라 손님이 쏠쏠하게 들어와.
네, 네,
근데 거기서 조금만 내가 더 노력을 해준다면 어떤가 내 아이템을 깨서 어라 요럴 때 내가 해야지.
음,
그게 대박인 겁니다. 어떤 행운이 아니고 나하고 운이 아무리 잘 맞는다 해도 노력하지 않는 사람은 정말 십 센티미터도 안 되는 걸 갖고 있어도 십 센티미터를 갖고 십팔 센티미터를 늘릴 수 있는 게 그게 노력인 겁니다.
네, 아,
삼시세끼 먹을 수 있을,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네네네.
그러니 지금 이 흉운에 대박이 나면 얼마나 날 거고, 그냥 내가 노력하고 있는 빚이라도 조금 깐다면 그게 대박 아니겠습니까?
네.
내가 우선 숨은 쉬잖아.
네.
숨도 못 쉬고 내 돈 들어봐. 로또 맞은 사람들 대박 나가서 평생 잘 사는 놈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 그러니까 어 제가 생각을 했을 땐 대박이라기보다는 내가 조금 운이 들어와 있을 때 노력을 하는 게 더 옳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네. 내 채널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